오늘 에어비앤비 옮기는 날이라서 tricycle 잡으러 왔습니다. 리야드 마사야? Yeah. One person and two time, two baggage.
Take biker. Just one. How much?
100.
I wanna know. 50, 50, 50.
How many bag?
Two bag.
Two bag.
Big?
Yeah, big.
Oh, big two bag.
Big bag?
Eh? 50. Very, very near.
No, that is in cloud nine.
Okay? Yeah, very near.
라고?
50. Okay? 50, okay? Okay.
아, 여러분 저기 지금 앞에 가는 tricycle 보이시죠? 저희 와이프가 <laughs> 저거 타고 짐 2개 싣고, 원래 짐 큰 거 2개 하면은 7, 80페소는 받을 거다 하더라고요. 어쨌든 조금 울며 겨자 먹기로 태워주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50페소로 갑니다. 자, 저희 집 옮기고 있습니다. 툭툭 기사가 표정이 엄청 안 좋네. <laughs> Hello.
아오, 아요, 아요, <laughs>
Hi. <laughs> 귀여워. Hi. Hello.
아요.
Welcome to our place.
Yeah.
Thank you.
Misha.
Amisha, nice to meet you.
I'm Lee.
Meet you.
I'm Ellie.
Ellie, nice to meet you.
Yeah.
Hi.
Another place to seven.
Wow. Good. 엄청 좋네요.
Sometimes she's here.
Ah, really?
If you mind, I bring her down.
Ah, okay, no problem.
But she's guarding the place, so you're safe.
아, 강아지 안녕.
아, good.
AC.
You see, yeah, you can turn on again.
이야, 에어컨 바로 틀자.
괜찮네. 깨끗하네. 사진보다 훨씬 나은데? 욕실도 크고.
여기가 18불짜리였거든요.
층보다 깨끗하고.
주방에, 야, 주방 바깥 불가 그네 있다, 여보. 그네도 있다.
대박. 요 정원이 엄청 크네. 이 집.
여기서 저희가 이제 일주일 묵습니다. 잘 고른 것 같아요, 이 숙소는. 나중에 저기 있는 그네 한번 타봐야겠어요. 오늘은 좀 쉬면서 여기서 좀 쉬고, 여기 바로 앞에 또 저희가 어제 본 바닷가가 있거든요. 오후에 거기 그냥 수영이나 좀 하고 해볼게요.
구멍이 어디 있어?
여기 Sunset Bridge입니다. 여기 사람이 엄청 항상 이렇게 많아요. 현지인들이 저녁 시간만 되면 여기로 다 오나 봐요. 길거리 음식도 팔고 여기 수영도 하고 있고.
여기 가까워서 여기 와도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로 내려갈 수도 있네. 깨끗하네 물도.
응.
그 스노클도 되겠는데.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원래 뭐 파나 볼까?
보드 타시는 사람이 많아요.
오뎅 같다, 맞지? 생긴 거는.
오, 찐빵. 맥주도 팔고야. Hi. 아주 what is this? Kikiam.
뱀프라?
Fish ball. 아, 맞네. 어묵 같은 거네. 이거는 약간 그거다. 메추리알. 요건 계란. 피자나 먹으러 가자, 좀 이따. 밑에 뭐 하시는데? 밑에 놀고 있다. 물이 깊고 깨끗해가지고 수영하기 좋겠다, 여기. 요쪽에 다리 밑에 내일 저희 수영하러 와야겠어요. 자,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허스키. 여보, 허스키가 여기 살아. 쟤 얼마나 더울까? 쟤 원래 눈 속에서 살아야 되는 애잖아. 엄청 덥겠다. 여러분, 여기에서 사람들이 다이빙한다. 대박. 우와. 오, 소름 끼쳐. 아니, 다들 서 계시길래 뭐 구경하시나 했는데 물이 엄청 깊은 거예요. 깨끗하고. 그거 보나 했더만 다이빙한다. 또 한다, 또 하신다. 대박. 우와. 와, 대단하다 진짜. 저희 어제 저기 갔잖아요. 천연 수영장. 거기서 뛰어내리는 것도 무섭던데.
그래서 우리 그때 포르투갈에서
그래, 포르토 그 다리 위에서. 예전에 포르투갈 갔을 때 포르토 그 유명한 다리 있는데 거기서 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거기는 잘못 뛰어내리면은 죽는 건데. 그나저나 제 얼굴이 지금 약간 선글라스 모양으로 이렇게 탔잖아요. 진짜 내가 봐도 좀 킹받긴 하네. <laughs> 이렇게 다들 해지는 걸 보고 있어요. 신발 봐. 피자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 fish ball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이런 건 비주얼 좋아 보이는데? 진짜인가?
Fishball 30, 31,
얼마래?
30.
고추.
나 fishball. South Korea.
야, 안녕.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 see you. 야채 어묵 같은 거지?
한번 먹어봐. 뜨겁지?
뜨겁다.
뜨겁지?
어.
그냥 평범한 맛이네. 저희 피자 맛집 오늘 왔어요. Hello. 오케이. Two people. 바다 바로 앞에 야외도 있네. 바다 바로 앞입니다. 밖이 또 훨씬 시원하고 좋네요.
가지도 있고 mushroom, 버섯도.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여기 피자 맛집이라서.
조금.
맛있다. 이제 저녁 먹고 들어갈 겁니다. Bye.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여기 숙소 옮긴 지 하루 지났는데 오늘 또 바로 다른 숙소로 가려고 또 짐을 싸고 있습니다. 이유는 어제 여기 막 싸고 좋다고 막 엄청 좋아했잖아요. 근데 싼 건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역시 여기 에어컨이 하나 있는데 에어컨이 밖에보다 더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어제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 페인트 칠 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여기가. 그래서 냄새도 좀 나고 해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얘기했더니 주인분들은 또 취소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흔쾌히 또 줘가지고, 그리고 자기들이 다른 숙소 또 소개해준다고 가보자고 해서 가는데, 가는 길에 저 오토바이 헬멧이랑 라이센스를 챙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형식적으로 그냥 챙기라고 한 건 줄 알고 일단 뭐 헬멧만 쓰고 나갔는데, 이때까지 검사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헬멧만 쓰고 나갔거든요. 왜냐면 다들 뭐 헬멧도 안 쓰고 다니고 이래 하니까. 근데 나가니까 딱 잡는 거예요. 자꾸 라이센스를 가져오라길래 내가 방에 놔두고 왔다고 빨리 갔다 오겠다고 해가지고 처음으로 라이센스하고 검사했습니다. 이종 소형 딴 거 처음으로 써먹었습니다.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뿌듯합니다. 아무튼 또 여기 숙소는 좋았는데 역시 싼 게 비지떡이라고 싼 건 싼 이유가 있네요. 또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숙소 옮겼습니다. 에어컨 빵빵한 데로 옮겼어요. 은하는 사실 뭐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에어컨 되는 것만으로도 이제 만족할게. 눈 높이가 낮아져서. 근데 뭐 우리가 싼 거, 싼 거, 싼 거 계속 찾으면서 다 갖출 순 없으니까.
아이고, 옳은 말씀 하시는군요.
그래도 집에 오면은 시원하게 쉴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물 잘 나오나? 물은 뭐 받아 쓰면 되니까. <laughs> 이 오시면 양동이 같은 게 욕실마다 다 있더라고요. 저게 저렇게 물 받아서 덮어 쓰라는 용도로
물이 너무 찔끔찔끔 나오니까.
그걸로 놔두는가 봐. 뭐 시아르가오에 와서 2주 있기로 하고 이제 두 군데 숙소 예약했었는데 벌써 네 번째 숙소입니다. 이제 여기서 마지막까지 있다가 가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바닷가에 가서 놀자.
아, 여러분, 여기 수영하기 좋을 것 같아서 찜해놓은 해변인데 원래는 이까지 물이 다 이렇게 차거든요. 깊이도 한 좀 되는 곳인데 저 끝까지 물이 다 빠졌습니다. 시아르가오 뿐만 아니라 이게 물 들어오는 시간 나가는 시간이 오늘 같은 경우는 물이 제일 많이 빠졌을 때가 1시 15분, 제일 높을 때가 7시 반이에요. 저녁 7시 반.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수영할 수 있는 바다가 여기서 제 생각에는 딱 한 군데인 것 같아요. 투두 비치라고. 또 거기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단골 beach 투두 비치입니다. Hi. 오케이, see you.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곳입니다. 이렇게 현지인들도 피크닉 많이 합니다. 그늘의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깊죠잉? 오늘은 태닝 많이 하네. 여기 할까? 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고기가 작지만 있어요. 아우, 시원하다. 아, 그래도 여기는 좀 깊어서 물에 들어갈 맛이 납니다. 맹그로브 숲이고 물 들어올 때는 저기 앞까지 물이 차거든요. 그러면 더 좋아요. 물고기들도 좀 보이고 깨끗하고. 아, 지금도 좀 깨끗한데 물이 들어올 때가 물이 더 깨끗하더라고요, 보통. 뭐 며칠 사이에 숙소도 계속 옮기고 어제 잠도 설쳤지만 또 이렇게 평화롭게 은하는 바다에서 태닝을 하고 있고 저는 햇빛을 피해서 그늘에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바다 가기 전에 여기 현지 맛집 같아요. 현지인들이 많이 사먹는 꼬치 집에 왔는데 요거 하나 사먹고 수영하러 가겠습니다.
Two, how much? 22.
야, 비주얼 멋진데.
이게 염통 같지 않니?
이거 삼겹살도 있네, 오겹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뭔데?
Is this pork?
여기 곱창. 그러니까 곱창 먹을래?
아, 됐죠? 아, no, no, no. Just take away.
아, take away 말고.
아, here? 아, 오케이, here. Here. Yeah.
And two beer. 50. 아, two 300? 300? 300.
3인을 포함된 거야.
아, 오케이.
야, 여기 진짜 현지 맛집인 것 같은데? 맛있다. 계속 옵니다, 사람들이.
Spicy는 아니고 약간 새콤한데? 괜찮아.
맛있다. 저희 전 영상에서 갔던 꼬치집은 여행자 거리 쪽 중심가에 있는데 거기는 항상 사람 많고 가게도 넓고 해서 가봤는데 거긴 좀 별로더라고요. 여기는 또 올 것 같아요. 어, 뭐지?
와, 여기서 뭐 미스 코리아 아니지? 코리아 아니지?
미스 뭐야?
시아르가오. 아, 잘 먹었다. 여기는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돼지 새끼 귀엽죠? 눈 봐봐. <laughs> 이거 애완용이겠지? 먹으려고 키우는 거 아니겠지? 숨었어. <laughs> 너무 귀엽다. 선셋 브릿지 어제 왔던 곳인데 저녁 때면 여기 진짜 이렇게 인파가 많습니다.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가 물도 깊고 수영도 하기 좋고 해서 왔습니다. 여기서 저까지 수영하면은 뭐 물고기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야, sunset. 아, 저기 난리네. 막 뛰어내리고 sunset 죽이고 뛰어내리고 난리야. 다 뛰어내리네. <laughs> 너 이렇게 다리 밑에 현지 애들 다 수영하고 있어요.
시작! 한 번밖에 못 한다는 거. 못 올라가서.
와, 올라가기 겁나 힘들어.
<laughs>
아, 되게 힘세네. 나 무거운데.
위에서 막 그거 진짜 줄다리기 하듯이. 어땠어? 점프하니까?
확실히 어렸을 때 나도 저렇게 잘 뛰었는 것 같아. 나이가 들고 무거워지니까. 어쨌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안녕.